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변색이 진해졌다, 과연 큰 문제일까 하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은 환자분들이 소변 색깔에 굉장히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십니다. 그래서 제 이제 진료실에도 소변 색깔이 좀 많이 진해졌는데 괜찮냐 해가지고 검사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해서 오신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은요, 이 소변 색깔 진해진 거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검사 한번 받아보는 거는 좋습니다. 권장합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은 이게 농축뇨라 그래가지고, 농축뇨, 뭔가 이게 좀 굶거나 뭐 일단 탈수가 되거나 뭐 그래가지고 몸에 물이 좀 부족한 상태에서 소변이 굉장히 많이 농축이 돼가지고 막 specific gravity가 거의 뭐 1.03 가까이 찍고, 그러면서 이제 색깔이 다 괜찮은데 이제 색깔만 좀 진하게 나오는 그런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좀 옅은 경우, 그러니까 이거 이제 pale한 경우, 옅다기보다는 뭔가 이렇게 뭐 좀 별로 뭐가 안 들어있는 것 같은 그런 소변이 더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어떤 경우가 그러냐면은요, 이게 당뇨 초기 때 당뇨가 있으면은 대표적인 증상이 뭐라고 했죠? 예, 다음 다갈 다뇨, 다음 다갈 다뇨, 3다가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많이 음료를 마시고, 그러니까 뭐 갈증이 계속 나는 거예요. 갈증이 나가지고 많이 음료를 마시니까, 물을 많이 마시니까 이제 소변도 자주 보게 되고 많이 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소변 색깔이 옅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기는 이제 좀 뭐 목이 많이 말라가지고 물을 많이 먹는다고 하는데, 나중에 이제 가보면 이게 당뇨 초기였던 뭐 그런 경우도 이제 있긴 있습니다. 뭐 또는 뭐 이제 이뇨제를 먹고 있는 경우, 심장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뇨제를 먹고 있는 경우, 또는 뭐 술 먹거나, 술 먹어도 이제 소변 자주 보고 뭐 그래가지고 옅게 나오죠. 그리고 이제 좀 이제 다른 질환인데 diabetes insipidus라고 있어요. 이게 이제 요붕증이라고 하죠. 요런 이제 드문 질환인 경우도 아주 가끔 있습니다. 저는 딱 한 번 봤는데요. 어쨌든 이런 건 뭐 별로 뭐 흔하지 않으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진한 노란색, 좀 진해지는 거. 이건 제가 뭐라고 했죠? 예, 대부분은 이제 좀 물을 좀 안 먹거나, 아니면은 땀을 많이 흘리거나, 예, 아니면은 뭐 열 나거나, 열 나면 어떻게 되죠? 사람이 열 나면 체온이 올라가면 탈수됩니다. 예, 이렇게 날아가는 물이 많아져요. 그래서 탈수가 되면서 소변이 농축이 돼가지고 이제 진한 노란색으로 보이는 그런 경우가 사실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새 또 비타민 많이 먹으니까 비타민 B 드시면은요, 노랗게 나옵니다. 예, 이게 굉장히 밝은 느낌의 노란색으로 나와요. 이게 아마 저도 이제 비타민을 먹기 때문에 제 소변도 이제 밝은 노란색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이죠. 우리가 이제 좀 주의를 기울여야 될 건 이제 빨간색인데요. 빨간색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가 굉장히 다양해요. 이렇게 들어보면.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이게 어떤 빨간색이냐, 이걸 먼저 알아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핑크색 같은 그런 정도를 빨간색이라고 하기도 하고, 아주 fresh red, 그러니까 요런 색깔, 아주 fresh하게 빨간색인 경우도 있고, 아주 좀 약간 또 검정, 좀 어두운 느낌의 어두운 빨강도 있어요. 어두운 빨강도 있고, 또 뭐 커피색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또는 뭐 갈색도 이제 어떤 분들은 빨간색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런 모든 스펙트럼을 다 빨간색이라고 합니다. 자, 빨간색으로 소변이 나왔다. 그러면 일단은 제일 좀 무섭죠. 왜 무섭나요? 이게 혹시 피가 아닐까 싶어가지고 좀 무서운데요. 물론 뭐 그렇습니다. 새빨간 색깔로 나오거나 뭐 이제 요런 계열의 색깔로 나오면 피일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이제 더 많은 거는 사실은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 운동하고 뭐 좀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경우도 이제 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리고 조심해야 될 거는 이 옅은 커피색, 이게 사실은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옅은 커피색으로 나오는 경우에는 요게 이제 사구체 질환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구체 질환. 이 사구체 질환이라는 거는 이제 진행을 하는 경우가 꽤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개인 의원에서 보는 게 아니라 신장내과로 이제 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 사구체 질환이 있으면은 그 소변이 걸러지면서 사구체라고 하는 데가 소변 거르는 체 같은 곳이거든요. 거기에 이제 병이 있어가지고 소변이 걸러지면서 거기에 이제 우리 몸에 RBC 적혈구 같이 좀 나옵니다. 근데 나오면서 얘가 조금 이렇게 모양이 변형이 돼요. 그래서 그걸 이제 dysmorphic RBC라고 하는데, 얘가 이제 같이 나오면서 옅은 커피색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제 문제가 있는 소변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새빨간색일 수도 있고 커피색일 수도, 갈색일 수도 있고 뭐 어두운 빨강일 수도 있고 뭐 핑크일 수도 있는데요. 암입니다. 암. 네. 암. 그러니까 뭐 방광암이라든지 아니면 요로, 다른 요로의 다른 곳에 이제 암이 있는 경우에는 암은 좀 기본적으로 출혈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살짝 붉은 빛만 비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어둡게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새빨갛게 나올 수도 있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검사는 해봐야 됩니다. 빨간색으로 나오면은. 왜냐면은 이게 진짜 이제 피인지는 검사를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진짜 피가 나왔다 이러면 이제 혈뇨죠, 혈뇨. 소변에 피가 나온 거죠. 그러면 이제 혈뇨 evaluation, 혈뇨 검사로 이제 들어가야 되는 그런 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색깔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진짜 피인지 검사해서 확인하는 것이 이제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갈색 계열로 나오는 경우에는요, 사실은 이제 피보다는 이게 빌리루빈이라고 하는 우리 몸에 황달을 일으키는 그런 물질이 많아지면은 이렇게 갈색 계열로 주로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는 사실 공막이나 뭐 다른 피부 색깔도 좀 변하는, 그러니까 황달이 좀 definite하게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소견이랑 같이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런 거 판단하기에.
자, 그래서 오늘은 소변색이 진해졌다. 이게 과연 큰 문제일까? 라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뭐 큰 문제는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은 이제 해보면은 그냥 아무것도 없고 그냥 농축뇨가 나오는 경우가 많긴 많지만, 그래도 뭔가 빨간 계열의 색깔로 나오거나 아니면 뭐 좀 옅게 나오거나 그랬을 때는 좀 주의를 기울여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